네, 반갑습니다. 소리나무 큐베이스 상담소의 김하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야마하사의 신디사이저 몽타주를 가지고 큐베이스에서 녹음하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몽타주와 컴퓨터를 이 B타입의 유에스비 케이블로 서로 연결합니다. 연결하신 후에는 인터넷 검색창에 야마하 뮤직 코리아를 검색하셔서 야마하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시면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검색창에서 몽타주 드라이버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몽타주 다운로드 항목을 클릭합니다. 항목에 들어가시면 펌웨어 소프트웨어란에 있는 야마하 스테인버그 유에스비 드라이버를 본인 운영체제에 맞게끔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를 다 마치시면 이제 큐베이스에서 이 몽타주를 인식하기 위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베이스 상단에 위치한 메뉴 중에 스튜디오 또는 Device 항목에서 아래쪽에 위치한 Studio Setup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Setup 창의 왼쪽에서 브이에스티 Audio System 항목을 클릭하시고 오른쪽 상단의 드라이버 세팅을 야마하 스테인버그 또는 몽타주로 변경합니다. 설정이 다 완료되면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제 단축키 에프사를 눌러서 Audio Connection 창으로 들어갑니다. 창에 들어가시면 창 상단 메뉴 중에 첫 번째 Input 항목을 클릭하신 후에 항목 바로 밑에 있는 Add Bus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카운트 항목에서 본인이 원하는 수만큼의 채널 수를 입력하시고 Configuration을 스테레오로 설정하신 뒤에 Add Bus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내가 입력한 수만큼의 스테레오 인풋 채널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인풋의 Device port를 보시면 다음 화면처럼 스테레오 인풋 채널 하나에 유에스비 일과 이, 다음은 삼, 사 순서로 차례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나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해당 위치를 눌러 차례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이제 큐베이스 창에서 트랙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T를 눌러서 Add Track 창을 열고 미디 트랙을 선택하신 다음 만들 트랙 수를 설정하시고 Add Track을 눌러 트랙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생성된 트랙들을 전체 선택하신 다음 큐베이스의 좌측 Inspector 창의 아웃풋 설정에서 몽타주 일 항목을 Shift 플러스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몽타주 일 항목을 클릭하시면 모든 트랙들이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선 큐베이스에서 기본 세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설정된 이 세팅을 매번 작업 때마다 세팅하지 않고 이 뼈대 그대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큐베이스의 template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해당 내용은 큐베이스 상담소 이십사 편 알쓸신잡 이에 해당 내용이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몽타주에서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몽타주에서 Utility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세팅 항목에서 미디 항목을 선택하신 후에 MIDI in-out 세팅을 유에스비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Local Control Mode를 Off로 설정합니다. Local Control Mode를 Off로 두면 건반 자체에서는 소리가 나지 않고 큐베이스 트랙을 거쳐서만 소리가 나게 됩니다. 이 설정을 ON으로 했을 경우에는 큐베이스와 몽타주의 신호가 서로 중복되면서 소리가 겹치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끄고 작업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설정을 하신 후 Advanced로 들어가셔서 MIDI in-out mode를 Multi로 설정합니다. 설정을 다 마치시면 이제 사용할 각 트랙에 악기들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몽타주의 카테고리에서 Initialize 항목에 있는 Multi 지엠을 선택해서 기본 multi 트랙을 불러옵니다. 예시로 저는 일 번 채널부터 순서대로 드럼과 comp synth, synth 베이스 총 세 트랙을 불러왔습니다. 각 트랙에 악기 세팅을 다 하신 후 불러온 트랙의 키보드 컨트롤을 다 꺼주신 다음 이제 큐베이스와 연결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큐베이스 상에서 제가 표시하고 있는 이 트랙의 위치가 해당 트랙의 채널을 의미합니다. 몽타주에서 채널 일 번이 드럼으로 설정되었기 때문에 일 번 채널에서는 드럼, 이 번 채널에서는 comp synth, 삼 번 채널은 synth 베이스 소리가 나게 됩니다. 각 파트들을 이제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결이 잘 되었습니다. 이제 이 녹음된 이 미디 신호를 오디오 신호로 녹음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큐베이스에서 단축키 T를 눌러 Add Track 창을 열고 오디오 트랙을 선택하신 다음 Configuration을 스테레오로 설정하시고 녹음을 원하는 채널 수만큼 생성해 주도록 합니다. 생성이 되면 각 오디오 트랙을 강좌 초반에 생성했던 유에스비 input 채널로 세팅해 주도록 합니다. 세팅하는 방법은 트랙을 선택하신 후에 좌측 Inspector 창의 Input 항목에서 오디오 일은 유에스비 일과 이에, 오디오 이는 유에스비 삼, 사에, 오디오 삼은 유에스비 오, 육으로 세팅을 해주도록 합니다.
설정을 마치시면 이제 몽타주에서도 동일한 세팅이 필요합니다. 우선 일 번 채널의 악기를 선택하신 후 Edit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파트 세팅의 General 항목에서 Part Output을 유에스비 스테레오 일, 이로 설정해 주도록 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이 번 채널은 삼, 사, 삼 번은 오, 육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 녹음을 진행할 오디오 트랙들을 모두 선택하시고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녹음이 잘 되었습니다. 녹음된 트랙들을 각각 재생해서 들어보시면 각 파트들이 따로따로 녹음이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